자, 네, 안녕하세요. 티는헤어 주완입니다. 자, 이렇게 뭐 하시는 분이죠?
그, <laughs> 아, 군인입니다.
군인인데 예전에 한번 이렇게 자르고 간 손님인데요. 머리가 또 개판이 돼서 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앞머리가 또 이렇게 됐지? 앞머리가 또 이렇게 무겁게 바가지 스타일로. 하여튼 군인인데 한번 오늘은 적당히 한번 옆머리 다운펌 하고요. 앞머리는 좀 정리 좀 하고요. 자, 한번 머리 앞에가 진짜 좀 그렇죠? 일단 한번 <laughs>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뒷머리는 뭐 그냥 정리만 하고요. 자, 일단 찍고 올릴지 안 올릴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이거 뭐 한번 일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! 일단 앞머리는 좀 무거워서 좀 숱 한 번만 쳐볼게요. 숱은 굉장히 무겁죠? 한쪽으로 좀 이쪽이 좀 길어지고, 이 길어지는 라인을 숱을 한번 쳐주고요.
자막 달기 귀찮으신가 보네요.
그러니까 말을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말을 많이 하면 안 됩니다. 무서운 바이러스가 지금 현재 전파 중이고 있습니다. 도대체 이 머리는 누가 이렇게 계속 잘라주는 걸까요? 군대에서? 이 숱 좀 치던 군대에서
웃긴 게 군대에서 안 자르거든요, 제가. 이제 안 잘라요. 부대에 자르는 곳이 없어서 안 자르는데 이렇게 잘하네요, 이따 보면.
말을 잘해야 돼. 그러니까.
말이요? 아, 그러니까 어떻게 어떻게 잘라달라 했죠?
그렇지. 근데 잘 한다고 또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, 근데 잘 알아들어야지.
맞아요.
전체적으로 숱 한번 쳐주고요.
저 앞머리요. 오른쪽만 살짝 뜨는 것 같지 않아요?
오른쪽?
네.
오른쪽 머리.
네.
그것도 좀 죽여야 될 것 같아요.
아, 이쪽만 펌해서요?
아니 뭐 다 해야지. 다운펌은 원래 옆머리만 하는 건 아니고. 군인도 외국으로 나갈 수 있어?
네, 요즘 나가라고 해요. 안목 넓히라 뭐 이런. 그래가지고
군인이 왜 앞목을 넓히지?
더 다양한 생각을 하라는 건가 봐요.
어차피 제대할 건데.
맞아.
신기하네. 이용하니?
앞머리 다운펌 할 때는 머리 방향을 잡는 게 핵심입니다.
앞머리 다운펌 할 때는 머리의 방향을 잡는 게 핵심입니다. <laughs> 자, 머리의 방향은 가운데로 모아지게.
그때 댓글 달았던 유튜브랑, 아니 댓글 달았던.
자, 이렇게 샴푸하고 나온 상태고요. 앞머리 부분은 이 부분이 좀 길죠? 이 부분 좀 길고 이 부분 좀 자르고요. 조금 무거운 부분 좀 가볍게 만들어 놓고요. 자, 뒷머리 같은 경우는 조금 뭐 그냥 자연스럽게 죽고요. 아니, 이번 머리 자르는 건요, 이 부분을 좀 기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옆머리는 거의 안 자르고요. 그냥 다운펌으로 그냥 꽉 눌러준 상태입니다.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고요. 자, 한번 볼게요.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. 자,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끝머리를 좀 안 죽였거든요. 끝머리 저녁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요. 저 위에는 이렇게 흐름이 좀 생길 수 있게 흐름이 생기죠. 저 윗머리는 이렇게 흐름이 생기고 앞머리는 또. 자, 이제 걸리지만 않으면 자, 될 것 같습니다. 자, 걸리지 마라. 이번에 여긴 밀지도 않았어요. 그냥 기른다고 해서 이 머리를 그냥 다 다운을 시킨 거예요. 어떠세요? 자, 이렇게 신나게 죽여봤습니다. 자, 이 정도면 안 걸리겠죠?
안 걸려야죠.
아, 절대 안 걸려요.
절대.
절대.
걸리면 3탄으로 돌아오는 걸로.
걸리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짜잔! 안녕! <laughs>